안녕하세요, 임반장입니다. 오늘은 이 온라인 쇼핑몰에 강의가 엄청 많잖아요. 뭐 많은 강의가 있고 다양한 강의가 있는데 이런 강의가 가면 갈수록 비싸지고 있습니다. 근데 제가 여기에 대해서 왜 강의비가 이렇게 비싸지고 있는지 제 주관적인 생각을 한번 말씀드려 보겠습니다. 좀 재밌게 풀어볼게요. 그 전에 저는 이 온라인 이 강의에 대해서 부정적인 사람이 아니에요. 사람이 생활하는 어느 곳에서건 가르침과 배움은 필수 요소라고 생각을 하고요. 그렇기 때문에 이제 어릴 때 어린이집부터 선생님이 계신 거고, 초등학교, 중학교 선생님, 뭐 대학교를 가도 교수님이 계시고, 저희가 뭐 군대를 가건 어디 직장에 취직을 해도 배움에는 끝이 없습니다. 계속 뭐 저희는 살면서 뭐든 배우니까요. 어, 다시 이제 온라인 셀러로 온다고 하면은 특히 초보 셀러에게 강의가 도움이 되는 거는 부정할 수 없는 사실입니다. 예, 누군가가 실패하고 거기서 얻은 과정, 노하우 이런 거를 내가 즉 가치나 돈을 주고 습득을 해서 지름길로 갈 수 있는 부분이기 때문에 강의는 중요한 성공 시스템 중에 하나라고 생각을 합니다. 근데 제가 강의에 대해서 비판적으로 생각하는 점은 초보 셀러가 최소한의 노력도 없이 유튜브에 많은 정보가 있는데 그것도 안 찾아보고 어그로성 영상에 낚여서 강의부터 바로바로 결제하는 그런 부분과, 단기간에 매출 좀 위탁이나 뭐 구매대로 단기간에 매출 냈다고 여기저기 채널에 나와서 낯짝 들이밀고 이렇게 떠들면서 강의 파는 게 그냥 직업이 되어버린 사람들을 저는 거기에 대해서 좀 비판적인 시각을 갖고 있을 뿐이지 강의 자체에 대해서 저는 부정적이지는 않습니다. 자, 오늘은 제가 강의 목차 커리큘럼에 대해서 나름 좀 재밌게 좀 말씀 좀 드려볼게요. 자, 한 삼 년 전에는, 제가 처음 시작할 때는 삼 년이 좀 안 됐지만 삼 년 전에는 이렇게 강의비가 비싸지는 않았어요. 인터넷 중강의는 뭐 일, 이십만 원, 뭐 브이오디 강의는 삼십만 원에서 오십만 원 그 정도 했던 것 같고요. 뭐 오프라인 강의는 뭐 구십구만 원, 백이십만 원 이 정도였던 것 같은데 지금은 뭐 기본 이삼백만 원입니다. 어디서 사람 몇 명만 모으면 이삼백만 원 시작에 뭐 오백만 원이 넘는 강의들도 많이 있죠. 네, 온라인 시장이 대단한 곳이면은 틀림이 없습니다. 자, 강의비가 비싼 이유는 제 생각에는 분량이 많아서 그 부분이 크게 한몫을 차지한다고 봅니다. 자, 굳이 말 안 해도 될 말을 넣어가지고 분량을 늘리는 거죠. 이게 내가 매출 내고 돈 버는 거는 크게 상관이 없는 말들인데, 유튜브 채널도 운영을 하고 나보다 유명한 사람이 나와서 레이저 포인트 하나 들고 칠판 앞에서 막 떠드니까 이게 뭔가 되게 대단한 소리 같거든요. 제가 강의 들은 것 중에 이런 목차들이 있어서 좀 어이없는 목차를 제가 갖고 와봤는데 이런 목차가 있어요. 셀러가 되어야 하는 이유. 아니, 셀러가 되어야 하는 이유를 이게 모릅니까 누가? 돈 벌려고 하는 거지? 이걸 뭐하러 돈 주고 강의 시간에 이걸 얘기를 하는지 모르겠어요. 이게 왜 강의 목차에 들어가 있는지 저는 전혀 이해가 안 되더라고요. 아니, 온라인 셀러를 왜 하는 거예요? 건강해지려고 합니까? 아니면 뭐 배우자 잘 만나려고 나중에? 친구 사귀려고? 아니잖아요. 목적이 돈이잖아요. 이걸로 당연한 얘기 갖다가 한 이삼십 분을 떠듭니다. 그리고 또 다음 목차, 내가 셀러가 된 계기. 아니, 무슨 씨발 소개팅 하는 것도 아니고 지가 셀러가 된 걸 알아서 제가 뭐 합니까 그거를. 근데 셀러가 된 계기를 말하면서 과거에 자기가 뭘 했고 뭘 했고 하면서 자기소개를 또 합니다. 그리고 인생사를 조금 늘어나요. 그러면서 또 한 십 분 십오 분 까먹습니다. 또 이런 목차도 있습니다. 쇼핑몰의 이해. 과거 우리나라 쇼핑몰은 옥션부터 시작을 해서 경매 사이트 어쩌고저쩌고 지마켓으로 커졌다가 십일 번가가 생기고 이천십 년도 들어와서는 쿠팡이 들어와서 쿠팡 성장세가 어쩌고저쩌고 막 이런 얘기를 합니다. 로켓 배송이 생겨서 흑자 전환이 되고, 아니 뭐 수능 보는 것도 아니고 이런 걸 뭐 알아서 뭐 할 건데 이거를, 이게 매출 내는 거랑 대체 뭔 상관이 있냐고. 참 어이가 없습니다. 이런 거 들어보면은 저도 이 목차를 한번 둘러보면은 그러니까 어이가 없어서 헛웃음이 나올 때가 있어요. 근데 이게 대단한 게 이걸 어떻게 이거를 뻔뻔하게 자기 강의 목차에 넣고 얘기를 하냐는 거예요. 어떤 강사의 목차는 이런 것도 있습니다. 성공한 셀러의 일상. 아, 이연병 그럼 식단도 물어보지. 그럼 뭐 먹고 사나? 똥은 뭐 된똥 싸는지 설사하는지도 성공한 사람은 뭐 하는지 그것도 다 말해주지 뭐. 루틴은 일상이고 루틴은 내가 만들어가는 거지. 내가 남들이랑 똑같이 한다고 어느 정도 도움은 되겠지만 똑같이 한다고 다 매출나고 돈 버나요? 그럼 내가 이재용이랑 똑같이 아침에 일어나가지고 하면은 그렇게 제가 될 수 있어요? 안 되잖아요. 루틴은 내가 직접 일을 하면서 나의 최적화된 생활 패턴을 맞추는 겁니다. 자, 여기에 또 추가로 여러 오픈마켓에 물건 등록하는 방법. 매출이 엄청 안 나와요. 사람도 없고 장사도 잘 안 되는데 이상한 오픈마켓들 있어요. 뭐 매출 내시는 분도 있지만 저는 대다수 사람들에 대해서 얘기하는 겁니다. 말씀드릴게요. 티몬, 위메프, 롯데온을 활용해서 매출 내기. 이런 건 유튜브에 영상도 많이 없기 때문에 이거 강의 가서 초보셀러가 들으면은 잘 들었다고 생각한다고요. 대단한 것처럼. 뭔가 다른 곳에서 얘기를 안 하니까 신세계 같고 유튜브에 없는 내용이니까 막 솔깃한데 실제로 들어봐야 그렇게 도움도 안 됩니다. 실제로 판매도 안 되고 매출 내는데 큰 도움이 안 돼요. 제가 누누이 말씀드리는 게 남들 다 장사 잘하는 쿠팡이랑 스마트스토어에서 일단 어느 정도 매출이 나와야 되는데 그걸 안 내고 남들이 안 하는 곳 가서 자기가 거기를 공략을 해서 키우겠다? 쉽지 않습니다. 자, 이런 식으로 계속 뭐 목차로 이런 말도 안 되는 걸로 시간을 잡아먹고 하다 보면은 또 이제 스텝이나 크루 뭐 이렇게 해서 한두 명 또 나와요. 옆에 오른팔 왼팔에서 나오고, 이 강의나 이 프로그램을 써서 이만큼 제-, 내가 성장을 했다, 여러분도 할 수 있다라는 믿음을 엄청 심어줍니다. 어디 교회에서 이제 간증하는 것 마냥 막 눈앞에서 막 이런 소리 하니까 매출 막 오천만 원, 일억 찍었다는 사람이 눈앞에 있으니까 여러분도 막 믿음이 굳건해지기 시작합니다. 제가 볼 때 이 강의는 중요 포인트만 집어서 짧게는 두세 시간, 길게 해도 다섯 시간, 여섯 시간이면 다 끝낼 수 있습니다. 이후에는 직접 내가 소싱을 해보고 경험하고 부딪혀보고 막히는 부분에 대해서 질문 답변을 해가고 해결해 나가는 식으로 강의를 해야 된다고 저는 생각을 하거든요. 이렇게 하면서 강의비를 좀 저렴하게 하면 좋은데 요즘은 그냥 강의 팔아버리는 게 자체가 직업이 돼본 사람들이 엄청 많아요. 이게 직업인 사람이 엄청 많다 보니까 이 부분에 대해서 아, 앞으로 개선되기는 쉽지 않을 것 같습니다. 오늘 누가 제 영상에 댓글로 전자책 강의팔이 똑같은 새끼라고 저한테 글을 남겼던데 욕해도 되는데 좀 사주거나 욕 좀 했으면 좋겠네요.
그리고 전자책 같은 경우는 제가 지금도 다 무료로 드리고 있는데, 유료로 팔던 거를 저도 강의 팔아서 큰 돈 벌고 싶어요. 맨날 아침만 출근하면 씨에스 전화 와가지고 내 물건 어디 있냐, 이거 부셔졌네 어쨌네 죄송합니다 막 하루 종일 그럽니다. 저는 지금도 이런 스트레스, 씨에스 스트레스 안 받고 그냥 초보셀러 눈먼 돈, 막말로 눈먼 돈 바짝 땡겨서 먹고 살고 싶은 마음도 있습니다. 근데 제가 이 년 반을 이걸 이 일을 하면서 뭐 제가 큰 돈은 못 벌었습니다. 못 벌었지만 나름 그냥 먹고 살고 빚도 어느 정도 까나가고 있으니까 저 정도면 여기저기 채널 나가서 강의 좀 팔고 먹고 살아도 솔직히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런데 문제는 아무 채널도 저를 찾아주는 채널이 없습니다. 아무튼 오늘의 요약, 제가 매번 말씀드리는 거지만 여러분의 돈은 소중하기 때문에 일단 유튜브로 공부를 하세요. 제가 강의비가 비싸지는 이유 중에 이해를 못하는 부분 중에 하나가 정보가 삼 년 전에 비해서는 말도 못하게 유튜브에 많습니다. 그러면은 강의비가 더 비싸지면 안 돼요. 비슷하던가 낮아져야 되는데 정보가 이렇게 많은데도 강의비가 비싸진다는 거는 진짜 크게 좀 잘못된 거죠, 뭔가. 아, 유튜브로 공부를 하시면 됩니다. 유튜브로 공부를 해도 안 될 때 그때 강의를 결제하시면 됩니다. 이상입니다.